참 좋은 아침입니다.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부탁한다고 사랑하는 내 몸에게 인사를 건네보세요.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날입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슴을 펴봅니다. 어깨를 활짝 열고 가볍고 단정한 호흡을 이어갑니다. 들숨에 나는 사랑으로 차오릅니다. 들숨에 내 마음은 한층 더 평온해집니다. 들숨에 내 몸은 가벼워집니다. 들숨에 내 에너지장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고 날숨을 통해 내려놓고 싶은 모든 것들을 흘려보냅니다. 잠시 호흡하며 마음을 잡아볼게요. 무리하지 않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새로운 태양과 함께 내 몸을 감싸는 새로운 기분을 느껴보세요. 만개하는 꽃 한 송이가 되도록 내 몸 가득 생명을 불어넣는 자연의 파동을 느껴보세요. 내 마음은 어느새 모든 것을 사랑으로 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커다랗게 피어납니다.
오늘은 새로운 기회의 날입니다. 나는 지금 반드시 내가 있어야 할 지점에 있습니다. 삶의 파도에 스스로를 맡기고 자꾸만 심각해지는 마음을 내려놓고 매 순간을 즐겁게 즐기다 보면 나는 어느새 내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겁니다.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시간에도 삶은 언제나 나의 편이에요. 그리고 내 마음은 나의 가장 친한 벗이죠. 온몸 가득 머금은 맑은 에너지를 가지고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따라 말하며 명상을 마칠게요. 내게 주어진 소중한 오늘에 감사합니다.